할렐루야. 자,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목요일은 8.15 우리 광복절입니다. 자, 광복절에 사도행전이 끝나고 로마서가 시작이 되는데요. 여러분, 로마서의 가장 큰 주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로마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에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에 붙들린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음을 알려주는 책이 로마서예요. 자, 그래서 오늘 로마서 1장의 말씀을 깊이 살펴보기 전에 로마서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로마서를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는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믿을 것인가? 자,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되죠? 맞아요. 복음을 믿어야 되는데 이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우리 로마서 1장부터 4장까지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로마서 5장부터 11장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인가, 어떻게 믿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해 주냐면 세례를 통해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로마서 5장에서 11장은 세례를 통해 내가 죽음을 통해 내 인생을 누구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즉 어떻게 살 것인가는 12장부터 16장까지 내가 죽음을 통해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인생이 무엇인지 말씀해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로마서의 이 세 가지 질문 앞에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통독함을 통해 참 복음이 여러분 가운데 들어오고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1장과 4장의 질문. 자, 1장과 4장은 우리가 무엇을 믿을까에 대한 질문인데 무엇을 믿어야 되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자, 그래서 우리 로마서 1장 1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가 누구를 믿는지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에 자기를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는지 아세요? 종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종은 뭐예요? 주인이 있으면 그 주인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 종입니다. 즉 사도 바울에게는 분명한 복음과 확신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 그리스도의 참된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함을 통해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 주님, 우리는 종입니다. 주인 되신 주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